국토교통부가 올해 상반기에 대규모 단속 이후 하반기에도 불법 자동차 근절을 목표로 한 전국 단위 합동 단속에 나선다. 국토부는 오는 17일부터 한 달간 행정안전부, 경찰청, 지자체 등 관계기관과 함께 불법 자동차 일제 단속을 진행한다고 밝혔다. 정부는 최근 몇 년간 대도시 중심으로 불법 튜닝 이륜차, 무등록 차량, 장기간 방치된 자동차 등과 관련된 민원이 급증함에 따라 국민 생활 안전을 해치는 문제를 방치할 수 없다는 판단을 내렸다. 특히 시민 참여형 신고 앱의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불법 차량 제보 건수가 눈에 띄게 증가했고, 이는 실제 단속 통계에서도 뚜렷하게 반영되고 있다. 정부는 이러한 흐름을 국민 참여 기반의 교통안전 의식 확대로 보고 하반기 단속에서는 더욱 체계적이고 고강도 대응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올해 상반기 단속에서는 총 22만 9천여 건이 불법 행위가 적발되며 전년 같은 기간 대비 33.7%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다. 특히 차량 안전기준 위반은 무려 10만 건에 육박해 전년 대비 77.7%나 급증하는 등 우려스러운 증가세를 보였다. 무등록 자동차 적발은 62.3%, 불법 튜닝은 23.6% 증가하는 등 고질적 문제로 지목되는 항목에서도 꾸준히 단속 건수가 늘어났다. 최근 5년간 적발 건수가 계속 증가하는 추세는 단속 강화도 영향을 주었지만 시민 제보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기존에 보이지 않던 사각지대의 불법 행위가 수면 위로 드러난 결과이기도 하다. 정부는 불법 자동차가 사고 위험뿐 아니라 도심 소음, 배출가스 증가, 공동체 불편 등 다양한 사회적 비용을 유발한다는 점에서 지속적 단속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하반기 단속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다뤄질 영역은 이륜 자동차의 불법 튜닝과 번호판 위법 행위다. 오토바이 소음기 임의 개조, 등화장치 색상 변경, 방향 지시 등 제거 등은 최근 시민 민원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특히 심야 도심 소음 문제는 도시 거주자의 생활권을 직접적으로 침해하는 대표적 사례로 꼽힌다. 번호판을 고의로 가리거나 훼손하는 등 적발 회피 목적의 불법 운행도 단속 대상이다. 이와 함께 후부 반사지 미부착 차량처럼 안전 기준을 위반해 야간 시인성을 떨어뜨리는 차량, 길가에 방치돼 도시 미관을 해치는 폐차 수준의 차량도 집중 관리한다. 이러한 차량은 사고 위험뿐 아니라 화재나 범죄 악용 사례가 있어 지역사회 안전에 악영향을 준다는 점에서 지자체와의 협력 단속이 병행될 예정이다. 국토교통부는 상반기 단속에서 번호판 영치 건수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던 검사 미필 차량, 의무보험 미가입 차량, 지방세 장기 체납 차량에 대해서도 단속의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관계기관과의 정보 연계를 강화한다. 차량 등록 검사 보험 정보를 즉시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 기반 단속은 현장 대응력을 크게 높이는 만큼 도로 현장에서 불법 차량을 실시간 적발하는 데 효과적이다. 특히 검사 미필 차량은 차량 성능이 검증되지 않은 상태로 도로를 주행하기 때문에 사고 발생 가능성이 높아 정부는 지속적인 고위험군 관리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또한 보험 미가입 차량은 사고 발생 시 피해자가 적절한 보상을 받기 어렵기 때문에 사회적 위험이 더 크다는 점에서 단속 대상 1순위로 선정됐다. 국토부는 이번 하반기 단속이 단순한 단속 강화를 넘어 국민의 안전을 위한 자동차 운영 환경 개선이라는 큰 목표 아래 추진되는 정책이라고 설명했다. 배소명 국토부 자동차 운영보험과장은 올해 상반기 단속에서 확인된 불법 행위가 예상보다 훨씬 많았고 위험 요소가 줄지 않고 있다며 하반기에도 관계기관과의 합동 대응을 지속해 불법 자동차를 도로에서 퇴출시키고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교통 환경을 만들겠다고 밝혔다. 정부는 단속과 동시에 올바른 차량 관리 문화와 정비 검사에 대한 국민 관심을 높이는 캠페인도 병행할 계획이다. 불법 차량 근절은 단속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이기 때문에 운전자 스스로 준법 안전운행 문화를 정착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재차 강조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